첨단 기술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만나 새로운 산업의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경남 창업 페스티벌에서는 하이브리드 배양육부터 실거주 기반 임대 플랫폼까지 서부 경남을 거점으로 한 다양한 기술이 생활과 산업 전반에 걸쳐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입니다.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경남 글로벌 융복합 창업 페스티벌 지셋 이천이십오. 전 산업에 걸친 인공지능을 주제로 기획됐습니다. 여러 첨단 산업 전시 중 눈길을 끄는 건 풍부한 마블링에다 붉은빛 육질이 선명한 고기 한 점. 겉보기엔 소고기와 다를 바가 없지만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배양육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에 실제 가축 세포를 배양해 만든 하이브리드 배양육을 경상국립대 주선태 교수 연구팀이 스테이크 형태로 구현해낸 데 성공했습니다.
저희들은 어, 그 배양 근육 조직을 가지고 인공 근섬유를 만들고 근섬유들을 모아서 근속을 만들고 근속을 모아서 근육을 만드는 인공 모조육을 만드는 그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축산업의 탄소 배출, 동물 복지 문제, 식량 위기의 해결책으로 제시되며 이번 박람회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부스에선 창업 아이디어를 현실화한 청년 창업가들의 기술이 소개됐습니다. 경상국립대 창업 동아리는 전세보증금 미반환, 허위 매물 등 대학가 자취방 문제에 주목해 실거주 후기를 기반으로 한 임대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실제 거주자의 평가를 바탕으로 신뢰도 높은 정보를 제공하며 눈길을 끌었고 이번 창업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자취방의 안전한 투명, 투명한 자취 생활을 위해서 후기를 공유하고 표준 임대, 임대차 계약서에 위치한 불공정 계약을 해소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해서 웹사이트 서비스로 지금 유월 중에 배포 중에 있고요. 지세에서는 오늘 이제 최우수상이라는 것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창업 페스티벌에선 서부 경남을 거점으로 한 기술과 아이디어들이 생활 밀착형 문제 해결과 첨단 기술 접목을 통해 실질적인 창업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과 연구기관의 창의적인 시도와 협업이 미래 산업을 이끄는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지속적인 지원과 성장 기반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 서경방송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경방송 뉴스 채널을 구독해 지역의 소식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세요.